나중에 혹시 누구랑 얘기 중이야?
오더 따로, 오더 따로.
어? 나 후추님.
오케이, 오케이.
어, 후추가 있어 없는데?
어?
나갔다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나 나갔다 왔는데, 나?
우리가.
아, 여기 있네. 이걸 해야 되네.
나는, 나는 다른 사람들도 다 만든 줄 알고, 난 그래서 나 갔다 왔나 했지.
어, 그러면은 여기 하나씩 다 돌려봐야겠는데? 그래야
에, 에, 에.
음, 음, 음.
그 지금 로봇 변장 찾아가지고 그거 만들고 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여기. 삼식.
아니면 누나가 잠깐 들고 있을래요?
아,
어차피 보고 가야 되나? 같이 갈 거 아닌가, 우리?
아니, 근데
어, 그, 그치.
그치.
그러면은 너 길을 저 주세요. 지금 길 가- 찾아봄.
어, 같이 가, 어차피 같이 움직이는 느낌이니까 그냥 한 명이 좀 들고 다녀, 그냥.
보면서 감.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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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 솔직히 그 지도 봐도 나 모르겠더라고.
그럼 가자, 그럼 가자.
어, 내, 내, 내가 봄.
나 서울역에서부터 그 포, 포스트잇 그 봤는데
서울역 가자.
여의도로 다시 가.
서울역. 서울역 간다. 서울역.
아, 저기가 왜 주유소라는 건지 잘 모르겠던데?
서울역 간다. 서울역.
음, 여의도까지 가, 그냥 여의도까지.
오케이. 여의도까지 바로 가자.
야, 지금 죽은 애 누구야? 눈꽃이랑 루태.
눈꽃, 루태.
루테는 꽃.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내가, 내가, 아예 콩콩이는 너 왔고. 내가 전화해볼게, 두, 그 둘한테.
오케이.
뭐야, 왜 안 와? 지하철?
그, 비벼, 비벼.
왔어.
일단 우리 여의도로 갈 거라고 전화한다.
광화문, 어, 광화문, 광화문.
광화문, 광화문에서 뒤질 거야.
아, 광화,
어.
어, 여기, 여기.
광화문 지도인가, 그거?
어, 어.
광화문이야, 광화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광화문.
그러게?
일단 가서 전화해야겠다.
응.
줄 건 줘.
아씨, 부족한 게 너무 많은데? 물도 되게 빨리, 아니, 나 실제로 물 이렇게 안 먹는데.
철커덩. 철커.
왔어.
됐다.
여기, 여기, 여기.
일단 지도 보면서 가봐. 나 전화, 전화하면서 갈게, 뒤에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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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근데,
근데 이게 애매한.
나,
여보세요? 나 우리 지금 여의, 그 광화문 갈 거야.
응?
어, 어.
광화문으로 와.
나 안 멈춰 있는데?
어, 광화문으로 와.
여기 아니야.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가자. 이로, 이로, 이로.
어.
맞아, 버그야. 누나 화면에선 괜찮을 거야.
나, 나는 뭐 문제 없어.
그럼 됐지.
너네 뭐 문제 있어, 지금? 화면에 사람이 안 보여?
No no.
그러면 다, 콩, 후추 뭔데? 뭐가 어떻게, 어떻게 잘못했는데?
뭐야, 말을 안 해.
어, 뭐야, 삼식 어디 감?
콩콩이 어딨어?
아, 모르겠. 어, 콩콩이 기다렸다 가자.
자, 여기 뒤에가 이순신 장군.
응?
응? 그러면은 그냥 갔던 데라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슥, 아, 뭐야, 뭐야, 막혔네. 보면서 가죠.
안 갔던 데를 가야 되는 거 아니?
여기, 여기가, 여기 가운데 저기 오른쪽이 주유소야. 뭐 있어? 지도에? 저쪽에 뭐 체크가 되어 있나?
어, 지도에 주유소 있어. 귤 모양으로 있어, 귤.
일단은 그러면 광화문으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가 그 광화문인데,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서 해야 돼.
아니, 아, 응.
우리가 저기 왼쪽에 그 표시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어.
어.
아니, 그, 그 진짜 광화문이 있어요.
저기가 우리가 열쇠 얻었던 거기인 것 같아서.
어?
응.
아, 저거 뒤에, 뒤에, 뒤에.
어, 어.
아, 그러면은,
거기에도 스티커 표시 있어서 가보면 좋을 듯?
어, 거기, 거긴 안 가봐서 거기 가야 돼.
예.
거기서 지도를 얻었음, 우리가.
어, 어. 어, 오케이,
아, 그럼 거기 다,
지도삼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오케이. 거기 가자, 그러면.
응.
그러면 거기 안 가도 되는 거 아님?
그러면
지도 있으면?
야, 이거,
다준아, 어, 그지, 다준아. 그 지도에서 아마 왼쪽 끝에 레몬 모양이 광화문일 거고, 그리고 그, 오, 그 근처에 있는 그 왼쪽 아래 문어 모양 있지?
어, 그럼 거기서 지도를 먹은 거고? 어.
거기서 카드키 투를 먹었을 거야. 그
어.
아, 어, 아닌데.
나머지는 몰라.
너희 저쪽에서 먹은 거 아니야?
어?
너 저기 저,
다주님, 저 지도 잠깐만 주실 수 있나요?
아니야, 우리가, 아니야, 광화문 옆에서 먹었어. 광화, 광화문 옆에서 먹었어.
어, 그러면 저 아파트 아직 안 뒤진 거야?
그러면은, 어? 저 아파트를 가야 되네.
어, 아파트,
아파트에서 우리 그 처음 들어왔을 때 뒤진 아파트가 그거 아님?
아, 아파트 안에 빌딩 쪽에서 우리가 발견해?
어, 그러면은 내가 말한, 그, 내가 말하려 했던 중요한 아파트가 있었거든?
그,
이쪽 오른쪽으로 해서 가죠?
어, 여기, 이쪽에, 이쪽에.
콩이 혹시 말하고 있나?
거기가, 우리가, 우리가 그 예술의 전당 거기에서,
아니 아니야, 나 말 안 하고 있어.
아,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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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한번 지도, 지도 잠깐만 줘볼래?
어, 후추님한테 있어.
지도 줘봐, 후추야.
저기로 가야 돼. 저
어, 저쪽에 있는,
어. 우리가 저 아파트가 그 무슨 박물관 같은 곳에 저게 사진이 전시됐단 말이야.
영화관 영화관.
아, 영화관이었나?
여기.
저거.
맞아, 저거야. 저기를 뒤져야 되나 봐.
응, 이 그림.
좀 뒤에 뒤쳐져가지고 기다렸다 가죠?
그냥 가죠.
아, 오케이.
가서 기다리죠?
너무 쿨하고.
제가 로봇 어그로 끌어드릴게요.
네.
어.
때려야 돼.
잠깐만, 일로 와야지. 우리한테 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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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저기요.
우리한테 와야지 때리죠?
때려야 돼. 때렸어?
오씨, 나 때리는데?
안 때렸을 텐데.
어어어어.
나야, 어그로.
어어.
콩콩아 때려야 돼, 한번. 이거 양띠 언니가 이미 먼저 해서
어.
어, 어,
양띠 어그로다. 언니 무조건
어.
어, 누나한테
뛰세요.
어, 어.
밀면 안 돼?
너무 멀리 가면 어그로 안 돼.
맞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광화문이 저쪽 끝인가?
됐당.
어, 어, 삼식아, 근데 우리가
어.
여기요.
무슨 건물 안에 이 아파트 사진이 전시되어 있어서 여기 한번 뒤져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포도 모양은
저번에 여기서 죽었잖아, 삼식쿤.
어, 맞아.
이 건물인데?
아, 여기 건물 들어가는 게 있긴 있었어.
어디?
음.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다.
여기 일 층밖에 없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얻었는데?
뭐, 뭐?
뭐
내가
열려있어.
얻었었어요?
기억하는데? 여기 일 층밖에 없었던 거?
얻었음.
단서?
무슨 단서?
그 갤러리에 추가돼 있을 거임. 까먹음. 여기 안에 있음. 어.
그러면은 지도에 있는 지도에 있는 모든 과일 다 체크해가지고 그거 안
기억이 나, 여기.
어.
간 곳 가야지 뭐.
어.
어, 그러자.
언니, 여기서 이 단서를 이미 찾았대요.
네.
어, 일단 하나씩 뚫어봐. 이,
하나씩 뚫자.
응.
이거랑 광화문이랑 그 광화문 옆쪽에 문어 그것까지만 체크하고 그 밑
어.
어.
다른 건 안
그거.
아, 근데 광화문에서 지도를 찾은 거 아니야?
돌았다고 생각해봐.
맞아. 지도
어, 맞아.
그거,
줘봐.
지도 조각.
저거 수박 블루베리
그럼 거기는
지도 조각, 지도 조각.
블루베리 먹었나?
일단 빼고
어, 수박, 수박 블루베리도 가야 돼, 삼식아.
잠깐만, 어디 있어, 다?
아, 아.
또 나한테 있음.
그럼 가, 어, 예, 일로 와, 일로 와.
안내해줘.
나와, 나와. 콩콩아.
수박 맛있겠다.
응.
지도 갖고 있지?
잠깐만, 콩콩이 데리고 옴.
어, 지도 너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후추가 있나? 후추.
나한테 있음, 여기 있음, 여기.
아, 아.
어, 다주, 다주 줘, 다주.
나, 어, 나도 볼게.
어,
나한테, 나한테 갖고 있다가 말해줘.
어, 예. 근데 어차피 나 어딘지 대충 알아서 갑시다.
오케이.
거기 그,
이쪽 앞으로 쭉 가면 될 거임.
우리 그러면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어.
수박 블루베리 블루베리 가야 돼요.
수박 블루베리 블루베리, 어.
어, 어. 그, 우리 예술의 전당 오른쪽 건물.
오케이.
예, 크게 넘어가서 가자, 이쪽으로.
응?
눈꽃하고 루태 그거 광화문으로 오라고 했는데
어, 수박 블루베리 블루베리 저 건물 아니?
어디요?
알아서 오겠지?
저 건물.
아, 여기 아니라 저 반대쪽이, 후추님. 저 왼쪽으로 가야 돼, 더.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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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쪽이야.
아, 반대쪽이구나.
예. 저 광화문이 저기 왼, 왼쪽 끝임.
나중에 혹시 누구랑 얘기 중이야?
오더 따로, 오더 따로.
어? 나 후추님.
오케이, 오케이.
어, 후추가 있어? 없는데?
어?
나갔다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나 나갔다 왔는데, 나?
아니, 계속 사람들이 안 보였다가 보였다가 들렸다 안 들렸다 이래.
야, 우리 뭐, 우리 버그 걸렸나?
우리 지, 지하철 왔다 갔다 해가지고 렉 걸리나봐.
야, 이게 버그, 버그였으면 좋겠어, 제발.
난 누구, 난 누구랑 대화하나 이랬네, 계속. 괜찮아. 후추 정도는 안 듣는 게 좋을 듯?
선생님 병신!
여기 안으로 쭉 들어가면 돼, 오른쪽.
오른쪽 콩콩아.
어.
아니, 점점 없어지고 있는 거면
<laughs>
잠깐만, 콩콩아, 너 다주 눈에, 다주 목소리 안 들려?
어떡해.
아 들려 들려 들려.
어, 놀래라.
나 물없다. 나 물없다.
이, 어, 요, 요 오른쪽, 요쪽이, 요쪽이거든? 그, 거기 표시로 따지면?
회폴, 회폴, 회폴. 회폴, 회폴.
예, 들, 어.
해불죠?
로봇 있다.
저기 기역
어두운
어?
모양인지 봐야 되는데.
거는 물이야. 어두운 거 물.
로봇 콩콩, 로봇 콩콩.
로봇!
아!
내 말 안 들렸어?
야!
어, 제발!
안
탈락이다, 저거.
와, 뭐하냐?
들리나 봐. 아니, 안 들리나 봐.
어, 양띵 누나으로.
어, 안 들리나? 아닌데, 들린다 했는데?
근데 그냥 못 본 것 같은데.
콩콩이 내 말이 안 들렸나?
얘 안 이상한 것 같은데, 그냥?
내가, 내가 먼저 말했는데?
그냥, 아, 그냥 뭐 아닐 사임.
아,
어우, 답답이.
컷, 컷.
아, 진짜.
콩콩이가 오늘 많이, 많이
칼퇴했네.
어?
아팠나?
언니, 제가 보기에는 저 뒤에 저기, 지금 로봇 다 서 있는 데 있죠? 저기 갈 수 있는 곳 같은 뭔가.
오케이. 그러면은 저거 피 좀 많은 사람이 한 대 때려줘.
삼식 오빠, 이쪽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어, 가는 중. 어, 눈꽃
양띵 언니 지도 한번 주실?
야, 눈꽃 왜 죽었어?
죽었다.
왔다,
어?
아, 눈꽃도 두
보인다.
아,
번 죽었어, 이거.
어?
애들 오,
아, 이십오 분밖에 없어.
양띵 지도 한번 주실?
어, 지도, 어, 미안, 미안.
아까 이게 광화문 오다가 그냥 뒤졌나?
못 들었어.
어, 괜찮?
여기. 아니, 이십오 분밖에 안
아니, 왜, 왜
어디, 어디 간 거지?
남았는데.
쟤, 왜 쟤네가 죽는 거야?
이 안에를 들어갈 수 있나?
어.
어, 뭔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안에 빛이 있거든. 요 앞에 정리해야 될 듯?
아, 이거, 어.
후추, 후추.
오케이.
야, 두
어, 이거 두 마리
야,
마리, 두 마리.
역으로야. 양띵 조심.
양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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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야, 두 마리야.
나, 나, 나 때렸어. 나 때렸어. 나 때렸어.
얘부터, 얘부터, 이거부터, 이거부터.
내가 양띵 거 도와줌.
어.
이번 선, 어어어.
다주 앞에 있는 거, 다주 앞에 있는 거.
됐다.
됐다.
어, 양띵 안 돼, 양띵 안 돼.
막아, 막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자, 괜찮아.
비타민 필요한 사람?
나 있어. 나 두 개 있어.
나 하나만.
하나 있어. 나 근데 안 맞아.
Thank you.
잠깐만, 앞에, 앞에 저거 어그로 끌지 마봐. 앞에 저거 세 마리 어그로 끌지 말고 여기 한번 봐봐.
어어어. 어어.
아, 뭐 없는데?
어, 야, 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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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닿지 마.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어디? 아.
아, 잠깐만.
뭐 없어 여기.
이게 예술, 어, 어.
제가 말한 게 맞지 않나요?
이게 여기가 이거보다 왼쪽으로 한 번 더 가야 되나?
줘보세요.
내가 예술의 전당 위치가 저거 크기가 좀 달라가지고. 이렇게. 그
그냥 여기
야,
가운데 세종대왕 중앙으로.
주변 건물 다 보면 되지.
야, 이거 앞에 잡아.
야, 저 앞에, 야, 야, 야! 저 앞에, 저 앞에 루태 있다.
어, 뭐야.
어, 야, 야, 뭐야.
죽을, 아,
잡아야 돼,
야, 이리와 너 이
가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새끼.
루테다! 가짜 루테다!
죽여, 죽여, 죽여.
야, 나 혼자다. 일 대일 떠! 일 대일 떠!
어디로 데려가는 건가? 아니지?
어?
도망인가? 데려가는 거, 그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는데?
데려가는 걸지도?
아니, 근데 이 전당 아닐 수도 있는 것 같은 게 이게, 이 오래, 어, 앞에 조- 로봇 조심?
로봇 조심, 그냥 무시?
어?
그냥 바로 무시하고 뛰죠, 뛰죠, 뛰죠.
무시할게.
달리죠, 달리죠, 그냥.
아니, 나는 맵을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
에, 이게 그 맵이 건물이 아무래도 좀 그림자져 있어서.
야, 아예 안 맞아. 그냥 안 맞아, 쟤.
안 맞음, 안 맞음.
어.
어, 그, 포도가 뭔가 이 건물 안쪽일 수도 있, 아, 저,
저기, 저기, 저기.
유도, 유, 유도한 거 아니야, 유도?
사이즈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유도, 유도하는 걸 수도 있어.
그러면 여기로 뒤지자.
어, 근데 얘가 이렇게 큰데? 디자인이 안 맞는데? 어, 얘가 안내한다.
어?
어, 여기 왔던 곳임?
어, 우리가, 우리가 왔었어.
아니, 우리 여기 대충 봤음.
야, 우리, 어, 씨.
어?
어, 어.
된다.
이가?
아, 미친.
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 뭐 주었대.
어, 어.
유에스비.
어.
유에스비? 나 주면 돼. 내가 유에스비 다 모으는 중.
어, 여기 우리 제대로 안 뒤져봤으니까 여기를 한번 볼까요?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어, 여기 충전소 누나.
어, 어, 충전소 있어요.
어, 알고 있어. 어, 여기 천조각 두 개 발견했다. 박스 있었어.
어, 천조각?
일 층부터 볼까요?
줘?
여기 상자.
오케이.
어?
음, 됐다. 나 배터리 있으니까 조금 돌아다녀야겠다.
아, 아, 저렇게.
루루테 좋았다. 루루테 자연스러웠다. 좋았다. 방송감 인정한다.
어디야?
수박 파인, 어, 거기 아니야? 그 근처?
루루테 물 줘라. 루루테 물 줘라.
언니, 저희가 여기서 아무것도 못 발견했죠?
나 앞이 안 보여.
어, 왜요, 왜요, 왜요?
물이 없어서.
어, 언니, 물, 물, 물.
으아, 보여.
잠깐만, 지하철역.
아, 어, 우리 여기서 사진 말고는 발견한 거 없지.
이거 체크.
사실. 사진 말고 발견한 게 없어서 아니, 저 로봇들 사이에서 나 양띵 로봇 신버전만 야, 너네 구버전 로봇이야. 그래서 우리끼리는 싸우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라고 말해주고 싶어서 그, 그걸 보여주려고 어떻게 된 건지 그 장소로 안내하기 위해 우리를 이끄는 거 아니야? 그 양띵 로봇, 양띵 신버전 로봇이? 나 빼고 애들 다 만났잖아.
누나 이 안에 그거 있음.
뭐?
로봇 호출기 저쪽 왼쪽 구석에.
아, 근데 여기 너무 멀지 않냐?
맞아요.
여기 이용하기가 힘들 것 같아.
여긴 좀 아예 어... 여기 아무것도 없음 근데 그거 말고는. 이제 물 없는디 나도. 누나 물 하나 드림.
어? 어?
두 개 있는데 하나 드림.
어, 나, 나 두 개 있는 건데, 그러면? 너가 줘서 두 개 됐어. 나 액겸.
개손해봤네.
아, 야, 야, 필요한 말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가 줄게.
무슨 전화?
갑자기 강제 강제 종료되던데?
루, 루태, 루태.
주
그, 우리 예술의 전당이야. 어.
주유권 하나 득.
나이스.
주유권이 그냥 통으로 나오는구나.
별거 없는데?
개부럽네.
어, 이 사진
이십 개, 그냥 다이아 이십 개째 먹었네? 아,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 없나?
아, 기다려. 아, 언, 잠깐만, 다른 사람 어디 갔어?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 포도, 그 블루베리,
몰라.
아, 다주 언니.
블루베리가?
그죠?
다주 언니. 여기가 오렌지 쪽이야. 그거를 말해달래, 루태가.
아, 여기 오렌지가 아니라 그 블루베리
뭐 더 있나 본데. 다 뒤졌는데, 애들이? 오오오, 이 층 간다. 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음.
아, 이 층, 어, 이거 뭐야. 예술의 전당이라서 이 층석이네.
지도에 스티커가 있었단 말이에요.
오, 오, 박스인데, 아이씨.
어디 갔어?
진짜로.
이 층 올라감?
어, 나 이 층임! 나 이 층임! 아, 뭐 찾은 줄 알았네.
이거를 찾은 거잖아요.
아, 근데 이렇게 생긴 건지 모름.
아, 이거 맞.
아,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수박 블루베리, 블루베리를 찾아야 돼. 언니,
후불불.
어?
저희가 그 스티커 중에 하나가 말한 게 이거인 것 같긴 해요. 저희가 봤던 이 사진들.
어, 그치.
응, 그런 거 같은데?
이, 이 사진이랑, 아, 이 사진이 하나가, 그리고 또 뭐가 있는 거 아닐까?
그쵸?
이게 블루베리, 아니면 수박.
여기에, 예. 이 블루베리 수박수박은
내가 두 개.
루태 오라 했는데, 루태 블루베리 수박 쪽이라 했는데.
요쪽 건물이, 아, 요, 요쪽, 뭐야, 어, 요, 어, 나가는 길 어디야?
아닌 건가? 모르겠어, 씨.
여기.
아니다. 그러면은 이 맞은편 건물,
리? 그러니까.
여기, 이 안에 들어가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들어갈 수 있나, 이 건물?
여기 못, 어, 들어갈 수 있, 어, 못 들어감,
어디 들어가죠?
아, 안 되네.
여기. 어, 여긴 안 돼.
그 이 건물 오른쪽 끝인데?
야, 그러면 다주야, 다주야.
여기.
예, 예.
저거 사진이 불불이고, 콩콩이가 뭐 하나 찾은 게 수박일 수도 있겠다.
어, 어, 예. 아, 사진이 불불이 아니라 그 저희 사진 두 장 붙어 있는 게 문어고.
나 이거 쳤다잉.
야, 여기 비밀문 하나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어?